참자기로 살아가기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통찰과 정직의 힘으로 인생을 탈바꿈하도록 안내하는 실천 안내서입니다. 미국의 유명한 정신과 의사이자 토크쇼 진행자인 저자는 고통을 부정하는 삶을 지적합니다. 아울러 내면의 상처와 마주하는 용기를 기를 수 있도록 권장합니다. 용기를 통해 과거 도식을 초월하고 미래를 선택하며 계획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또한 저자의 치료 경험을 기반으로 풍부한 사례를 제시합니다. 평소에 활용하도록 도와주는 자세한 활동 과제를 제시하면서 독자의 잠재력을 이끌어내고 모든 이에게 온전한 변화와 함께 마음의 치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